네, 반갑습니다. 닥터송의 사장만세 이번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의 주제는 이익소각에 대한 세금은 어떻게 결정되는지 한번 차근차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사주 취득 목적에 따른 세목을 한번 표로 볼 텐데요. 주주가 법인의 주식을 양도를 합니다. 주주가 법인의 주식을 양도를 하고요. 그리고 법인에서는 일시 보유를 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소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일시 보유를 하게 되면 이게 양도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양도소득세라는 세목으로 과세를 하게 되고요. 그리고 일시 보유가 아니고 법인에서는 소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런 경우에는 배당소득세로 과세를 하게 됩니다. 자, 이 점 잘 알아두시고요. 그러면 최근에 이익소각을 통해서 절세를 이제 하고 계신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어떤 흐름을 통해서 절세를 하는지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직계 존비속한테 주식을 증여를 합니다. 즉 자녀나 배우자, 본인 이렇게 서로 간에 주식을 증여를 하게 되죠. 그러면 이 주식 증여를 할 때 액면가로 증여를 하는 게 아니고 보통 시가로 증여를 하게 됩니다. 자, 시가로 증여를 해야 세법상 문제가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시가로 이제 주식을 증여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 증여를 받은 주식을 다시 이 법인에 양도를 하고요. 법인에서는 이 양도 받은 주식을 소각을 하게 됩니다. 일시 보유가 아니고 소각을 하게 되면 이때는 이제 배당 소득세가 과세가 된다라고 했죠. 그런데 본인 배우자 자녀가 이제 뭐 자녀나 배우자 본인에게 주식을 증여를 할 때 이때는 당연히 이 증여세가 부과가 되겠죠. 물론 이 증여세 부과될 때는 직전 10년간 공제 금액이 있죠. 배우자에게는 6억, 그리고 성년 자녀에게는 5천만 원, 그리고 미성년 자녀에게는 2천만 원, 그리고 부모에게는 5천만 원. 자, 이런 식으로 증여 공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증여 공제를 활용해서 증여를 하고요. 그리고 증여 공제가 초과되게 되면 그 초과된 부분에 대해서 증여세를 내게 됩니다.
그리고 이 증여를 받으신 분들이 다시 이 법인의 양도 후 또 그리고 법인에서는 이제 소각 절차를 진행을 하게 되는데요. 이때는 배당소득세가 부과가 됩니다. 그런데 이 배당소득세는 소각가액에서 취득가액을 뺀 이 차액에 대해서만 배당소득세를 부과를 합니다. 그래서 이 증여를 받으신 분들은 시가로 증여를 받았기 때문에, 그리고 다시 시가로 소각을 했기 때문에 실은 배당소득세는 발생을 하지 않습니다. 주로 이렇게 이제 소각 절차를 진행을 합니다. 그러면 자, 이익소각은 이제 의제 배당인데 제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득세법 제17조에 나와 있거든요. 자, 소득세법 제17조 2항에 의제 배당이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의제 배당이란 1호에 보면 주식의 소각이나 자본의 감소로 인하여 주주가 취득하는 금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익소각은 의제 배당이라는 거 세법에 명확하게 명시가 되어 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의제 배당액은 자, 어떤 식으로 계산이 되냐면 주식 소각가액에서 주식 취득가액을 빼면 이제 의제 배당액이 나옵니다. 그래서 주식 소각가액은 보통 시가평가를 해서 그 시가로 소각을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주식 취득가액은 이제 절세를 하기 위해서 이제 증여라고 하는 제도를 이용한다라고 했죠. 증여를 받을 당시에 시가로 증여를 받고 그리고 곧바로 소각을 했기 때문에 이제 의제 배당액은 이제 없게 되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절세 플랜을 짜게 됩니다. 그러면 자, 주식 취득가액의 결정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간혹 어떤 전문가분들은 이제 이 주식 취득가액에 대해서 잘못 이렇게 오해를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제가 정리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식 양수도인데요. 자, 주식 양수도에서 주식 취득 내역이 불분명한 경우가 있습니다. 주식 취득 내역이 불분명한 경우, 이런 경우에는 선입선출법을 씁니다. 선입선출법은 원칙입니다. 그리고 간혹 그 판례에 이제 후입선출법도 인정되는 사례가 있는데, 이건 뭐 단순히 판례로 봐주시고요. 원칙은 선입선출법이다, 이렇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주식 취득 내역이 분명한 경우가 있습니다. 즉 어떤 주권 번호가 명시가 돼 있다든지 아니면은 뭐 보통주나 우선주 구분이 명확하게 돼 있다든지 이렇게 주식 취득 내역이 분명한 경우에는 개별법을 씁니다. 즉 그 주식을 얼마에 취득했느냐, 즉 주식을 취득할 때 최초의 법인이 설립됐을 당시에 취득을 할 수도 있고 또 증여를 받아서 취득하는 경우가 있겠지요. 그런데 증여를 받은 걸 소각을 한다라고 하면, 이제 이런 경우에는 주권 번호가 명시되어 있고 그 주권 번호가 명시되어 있는 그 주식만 소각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 당연히 이제 개별법을 써도 상관이 없겠죠. 그런데 주권 번호가 발행이 되어 있지 않고 이분이 가지고 있는 주식이 법인 설립할 때 주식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증여를 받아서 보유하고 있는 주식도 있고 라고 한다라고 하면 소각을 했을 때 과연 어떤 주식을 소각했는지를 확실히 모르죠. 자, 이런 경우에는 총평균법을 쓰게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제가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주식 양수도의 경우 주식 취득 내역이 분명한 경우에는 개별법을 쓰고요. 주식 취득 내역이 불분명한 경우에는 원칙은 선입선출법이다. 그리고 판례에 의해서 후입선출법이 인정된 사례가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고요. 그런데 주식 양수도가 아니고 주식을 소각이나 감자를 하는 경우 있습니다. 자, 이런 경우에 주식 취득 내역이 분명한 경우에는, 이런 경우에는 개별법을 쓴다. 그렇지만 주식 취득 내역이 불분명한 경우에는 총평균법을 쓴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간혹 이제 전문가분들께서 주식을 증여를 받은 다음에 바로 소각했을 경우에 이거 혹시 이 소득세법의 양도소득의 부당행위 계산에 해당되지 않느냐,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이제 이분들은 사실 뭐 일리는 있습니다만은 좀 더 깊이 공부를 하시게 되면 이제 해당이 되지 않는다라는 걸 알게 됩니다. 소득세법 제101조에 보면 양도소득의 부당행위 계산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이제 어떤 내용이냐면 특수관계인에게 자산을 증여한 후 그 자산을 증여받은 자가 증여일로부터 5년 이내에 다시 타인에게 양도한 경우 증여자가 그 자산을 직접 양도한 것으로 본다. 자, 그 말은 증여를 한 사람이 최초에 취득했을 당시에 그 금액을 취득가액으로 본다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 내용은 이제 양도에 해당하는 내용입니다. 즉 감자나 소각은 의제 배당이기 때문에 양도로 보지 않죠. 그리고 실제로 증권거래세도 부담을 하지 않습니다. 감자나 소각 같은 경우는. 그래서 혹시나 소득세법 제101조를 이렇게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자, 이것은 법인에서 이제 일시 보유 목적인 경우, 자, 이런 경우에는 양도로 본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여기에는 해당이 될 수는 있겠지만 소각이나 감자에는 해당되지 않는다라는 걸 명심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주식 양수도는 양도소득의 부당행위 계산이 적용이 되지만 주식 감자나 소각은 양도소득의 부당행위 계산이 적용되지 않는다. 자, 이렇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소득세법 제97조의 2항에 보면 양도소득세 이월과세라고 하는 또 내용이 있습니다. 자, 이 내용이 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5년 이내에 그 배우자 또는 직계 존비속으로부터 증여받은 자산의 양도 차익을 계산할 때 취득가액은 그 배우자 또는 직계 존비속의 취득 당시 금액으로 한다. 양도소득세 이월과세 내용인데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주식 양수도에는 해당이 됩니다. 주식 양수도에는 해당이 되지만 주식을 감자나 소각할 경우에는 제97조의 2항도 97조의 2도 적용되지 않습니다. 즉 이런 내용은 뭐 조세 심판례라든지 이제 국세청 예규라든지 심지어 판례에도 이제 이런 비슷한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만 찾아보면 자, 이런 내용은 소각이나 감자에는 해당되지 않고 자, 주식 양수도에만 해당된다라는 거 명심을 하시고요. 혹시나 이 전문가분들께서 이걸로 이런 이제 조항을 들이대면서 이익 소각을 하는 것은 위험하다, 자, 이런 말씀을 하지 않도록 이렇게 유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요. 첫 번째 제가 자사주 취득 목적에 따른 세목을 말씀드렸죠. 그래서 일시 보유 목적이면 이제 주식 양수도로 보는 거고, 소각 목적이면 이제 의제 배당으로 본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다음에 이제 이익 소각을 통한 이제 절세 흐름도를 제가 말씀드렸죠. 절세를 하기 위해서 이제 취득가액과 소각가액의 차이가 이제 의제 배당으로 보기 때문에 취득가액을 높이기 위해서 시가로 증여를 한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래서 그 증여받은 주식만 소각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기존에 이제 주식을 보유를 하고 있다라고 하면 그 취득가액을 명확하게 하기 위해서 사전에 이제 주권이라고 하는 걸 발행을 하게 되죠. 이것도 참고로 알아두시고요. 세 번째, 이제 이익소각은 제가 의제 배당이라고 명확하게 말씀드렸죠. 이익소각은 의제 배당이다. 그리고 주식 취득가액의 결정 방법 말씀드렸습니다. 양수도일 경우에, 그 다음에 주식 감자나 소각일 경우, 그리고 그 취득가액을 명확하게 알 수 있는 경우, 그리고 불분명한 경우, 이렇게 구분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양도소득의 부당행위 계산이나 양도소득세 이월과세는 주식 양수도에는 해당이 되지만 소각이나 감자에는 해당되지 않는다 라고 하는 걸 명확하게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요. 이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면 구독, 그리고 좋아요, 또 필요하시면 알람 설정을 해 놓으시고요. 이제 중요한 게 나만 알고 있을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주변에 이제 사장님들, 특히나 이제 잉여금이 좀 쌓여 있는 이런 사장님들에게는 매우 중요한 절세 팁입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같이 공유해서 보시면 더 좋지 않을까, 자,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감사합니다.